네나 삼십 분밖에 못하겠어요. 아, 왜 이렇게 공복은 왜 이렇게 힘든 거지? 와, 잘한다. 칭. 우와, 나르는 돈가스다. 요거를 뚜껑을 덮어서 돌리거나 요렇게 봉지에 싸서 돌리는 게 훨씬 촉촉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냥 돌려도 먹을만 하긴 한데 확실히 고슬고슬 거려지는 감이 있어서 저는 요렇게 봉지에 싸서 돌리고 있어요. 삼 분 삼십 초 돌리면 돼요. 그리고 김을 다 먹어서 좀 자르려고 하는데 요거 이 김이 진짜 맛있거든요. 일반 마트에서 그냥 다 파는 건지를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긴 김이 있으면 꼭 드셔보세요. 진짜 진짜 맛있어서 저희 집은 그 일회용? 그 일 인분으로 담겨져 있는 그 김 아니면 이 김을 꼭 사서 먹고 있습니다. 짠.
나갔잖아. 아니 그렇게 걱정되면 네가 그렇게 하고 집을 나가면 안 되지. 쉬는 날에. 너 때문에 미칠 거야 진짜로. 너 돈 없는 게 내 탓이야? 그게 왜 나 때문이야? 너 때문이지. 야, 네가 돈 안 갚는다고 했으면.
없잖아.
말하기 싸가지.
얼마나 애를 하나 데리고 들어온 거야.
만원은
여러분, 이게 계란을 샀는데 계란이 다 쌍란인 거예요. 안에 노른자가 두 개야. 조금, 조금 솔직히 조금 징그럽거든요. 근데 네일이가 매일같이 노른자를 먹잖아요. 근데 저도 노른자를 먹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같이 나눠 먹기에 너무 좋다. 이거 봐요.
부부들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노른자가 두 개예요. 이렇게.
네. 차장님으로 네, 굉장히 유명해지셨어요.
아유, 어떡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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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 술을 끊으셨다고요?
네, 네.
와, 진짜 이게 이혼 숙려 캠프의 힘인가요?
아,
우선 씨 너무 좋아했겠네요.
그 캠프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혼에 대한 어떤 고민이나 있으시다면 이혼 숙려 캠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친구를 만나는데 내일 친구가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 선물 좀 이것저것 챙겨주고 싶어서 기간 맞춰서 주문을 했는데 다행히 오늘 만나기 전에 다 도착을 해가지고 포장 좀 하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에 있는 이 제품들은 제가 직접 구매를 한 제품이고, 여기 이 옆에 있는 제품들은 제가 브랜드 측에서 받기도 하고 예전에 광고 진행을 했었던 제품들이 섞여 있는데, 진짜 실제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었던 제품들 위주로 이렇게 엄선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좋은 제품들 친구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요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좁쌀 여드름의 효과를 진짜 많이 봐가지고 아마 유튜브 거의 초창기 때부터 제가 계속 계속 틈날 때마다 영상에서 추천을 했었던 제품인데, 친구가 원래 피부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턱 부분에 좁쌀 여드름이 막 하나둘씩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계속 타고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거를 얼굴뿐만이 아니라 등이나 가슴 요런 쪽에 좁쌀 여드름이 되게 전체적으로 심하게 올라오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매일같이 이걸로 얼굴부터 그냥 몸까지 싹 다 클렌징을 해줬어요. 근데 신기하게 싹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매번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그냥 이렇게 쟁여두는 제품인데, 아무래도 진짜 정말 다양한 브랜드에서 테스트 제품을 많이 보내주시면 제가 써봐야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자칫하면 안 맞는 제품 때문에 얼굴 뒤집어지고 이게 되게 반복이거든요. 그럴 때 좀 빠르게 잠재워주는 게 요거여서 이거는 진짜 항상 있어줘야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마침 딱 떨어져서 제 거 사면서 친구 거도 이렇게 하나 같이 샀거든요. 저는 너무 잘 맞지만 친구는 혹시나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써보라고 요거 하나만 샀고, 근데 이게 하나만 사도 이렇게 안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가성비도 좋아가지고 그냥 막 써도 부담이 없거든요. 그래서 무튼 요거 하나 선물로 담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자주에서 구매한 파자마 세트예요. 저는 예전에는 이렇게 그냥 후줄근한 티셔츠나 바지 이런 거 거의 버리기 직전의 옷들을 잠옷으로 입다가 확실히 이 바깥 생활과 집 안에서의 생활 이런 거를 딱 분리해주는 느낌이 요 잠옷으로 통해서 느껴져서 잠옷을 입고 자는 게 확실히 좋더라고요. 혹시나 친구가 잠옷을 입고 자지 않는다면 이거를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잠옷을 샀는데 그냥 딱 기본 베이직한 느낌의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이어서 요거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냥 네이비 컬러에 요렇게 그냥 화이트 라인 포인트가 들어간 정도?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씨엔에서 산 패딩백이거든요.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패딩백은 씨엔느 제품은 아닌데 그 작년 겨울에 사가지고 너무너무 잘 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친구도 요런 패딩백 하나 있으면은 잘 들고 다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 이거는 거의 화이트? 크림 컬러에 가깝거든요. 컬러가 밝은 컬러다 보니까 이게 패딩 소재라고 하더라도 여름에도 잘 들고 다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사계절 내내 잘 들고 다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패딩백은 하나 있으면 진짜 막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아마 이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다음은 캡모자예요. 요거는 제가 최근에 요거 똑같은 제품을 구매를 했었는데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친구가 평소에 캡모자를 자주 쓰기도 하고 제일 좋아하는 컬러가 요런 연보라 컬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레 요 모자를 사서 썼을 때 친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선물로 주면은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지민 스타일.
탱글이야. 음, 이런 맛이구나.
음, 맛있다.
이게 근데 똠양꿍 일종이긴 했지.
응. 똠양꿍 국수 버전인 것 같아.
음,
살을 아무리 열심히 뺀다 한들 별 큰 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아니면 삼 년 정도만 두고 본다 생각하고 놔두면 사만 오천 원까지 어, 그 더 이상 올라가나 아니면 사만 오천 원까지는 안 가도 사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
오를 것 같아? 응. 아니, 근데 영주 너처럼 그렇게 진득하게 기다릴 줄 알면 솔직히
크게 넣을수록 못 기다리는데 나는 오- 오히려 작은 돈이니까 그냥 놔두고 마는 거지.
맞아. 그걸 잃는다고 생각해도 그게 크게 손실의 느낌이 안 나니까 그냥 그러니까 잃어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 그렇게 진득하게 기다릴 수 있는데 좀 돈을 많이 투자를 하다 보면은 그게 조금 막 떨어지고 막 하면은 진짜 조바심 나가지고 막 계속 그거 들여다보고 있고.
응, 응, 응. 맞아. 안 그래도, 응.
근데 두 개를 탈출했어.
어,
그리고 심지어 이익을 보고 탈출했고 지금 하나는 아직 물려있고.
어, 다행이네.
옥상에서 뽀얀 오리 같은 건 괜찮은데 이게 폴셔플탱 뛰는 게 관절이 안 좋다고.
귀마개 강아지 돼서 왔어. 안녕하세요. 귀마개 강아지예요. 이쁜 걸 어떡해. 이쁘지 말던가. 이쁘지 말던가. 엄마 잘 먹을게. 음.
일 년 만에 채널 A에서 선보이는 역대급 연애 리얼리티 하트 페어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엠씨로 합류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한 이청아입니다. 네, 제가 유일하게 본 연프가 하트 시그널 사였는데 네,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다. 근데 또 새로운 연애 리얼리티를 만드신다고 하셔서 정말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미
어, 좋아요. What, what is this? What is that? 혹시 가려면 어디?
그리고 마켓컬리에서 산 저당 호밀 통밀 깜바뉴 빵인데 오늘 요거 먹을 거예요. 두 개만 구워줄게요. 음. 음. 고수를 넣으니까 확실히 향긋해요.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수 넣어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늘 얘기 드리지만 제가 이제 구도심 평론가예요. 너무 좋아하고, 네, 너무 좋아해요.
맞아. 또 나는 또 이렇게 그 태생이 용산구 출신이라.
아,
아, 또 우리 집이 옛날에 좀 살았었잖아요.
아, 귀한 집 살았다.
그랬는데 그랬어요? 그건 나중에 남동생 있지, 남동생.
남동생 있지, 남동생.
요거 플라이밀 고구마 맛이 맛있어가지고 요거만 두 개 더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평소에 그냥 현미밥 먹다가 이번에는 곤약밥을 좀 먹으려고 시켰어요. 그리고 치즈랑 이 토마토 소스 이런 거 넣고 빵에다가 빵을 두 개를 샀거든요. 일단 요건 피타브레드 포켓 빵이고 이거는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다 성분이 괜찮은 빵이라고 유튜브를 보고 주문을 했습니다.
인증을 당연히 못하죠.
어.
그래서 다들 이제 <laughs> 못 쓰고. 근데 전 아직 살아남았어요. 그거 아직 프리미엄 안 쓰세요?
네. 근데 그, 그 뭐냐.
아, 진짜? 네. 네.
만약에 핸드폰으로 틀어놨어요. 근데 핸드폰을 이렇게 꺼도 계속 나와요?
아, 네. 소리는 나와요. 근데 그 화면은 없어지긴 하는데 소리는 나와요.
어. 응. 아, 그래요?
네.
머리 웃기지, 지금.
아니?
이게 너 오월달에 어디로 이렇게 가?
물티슈 안 주셨지?
물티슈 말고 여기 티슈 있다 그랬어. 딱 괜찮다. 또 금방 배고프겠다.
그림자지네. 진짜 왕이다.
음. 형은 양꼬치를 엄청 좋아하네.
너무 맛있어.
지금 밥 먹, 밥 먹는 거?
제가 가는 헬스장이 여섯 시에 문을 열어요. 그래서 시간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짠. 음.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소개함입니다. 팔이면 좀 대박이긴 하네.
무당이 아니면 어떡하지?
숨겨본다고 했는데.
크게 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기심을 가져주시는 건 느껴졌는데 어, 뭐 물어보시나? 이렇게 해서 솔깃했는데 데이트여가지고 좀.
운동복을 좀 샀거든요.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거는 살짝 크롭된 바람막이 집업인데 요런 게 그 러닝 뛸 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이 제가 화이트 컬러밖에 없어가지고 요거 블랙 컬러로 크롭 기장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그리고 이거는 뭐냐 운동복 아니고 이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홈웨어인데 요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컬러로 <clears throat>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블랙 컬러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실제로 보면 네이비 컬러에 가까워요. 요게 가디건이랑 나시랑 바지 요렇게 세트거든요. 근데 가격도 괜찮고 진짜 편해가지고 너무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지금 요 제품을. 그래서 이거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 세 개는 룩스웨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랩 형식으로 된, 보이시죠? 그리고 후드가 달렸거든요. 안에 스포츠 브라 입고 요거 이렇게 입어주면은 예쁠 것 같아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운동복을 이런 후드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두툼해요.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다 겨울에 입을 만한 제품들이라 봄에 입기 산뜻한 컬러로 소라 컬러 하나 구매를 했고요. 땀을 진짜 많이 흘려서 이런 밝은 컬러를 입으면 무조건 땀 자국이 나거든요. 근데 뭐 운동 열심히 한 건데 누가 뭐라고 해. 그래서 땀쟁이한테 제일 극악인 그레이 컬러를 사봤다. <laughs> 이건 그레이 컬러 후드 집업으로 되어 있는 골지 스트링 후드 집업이에요. 요거 똑같은 제품 블랙으로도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짜라란, 블랙 하나 더. 솔직히 블랙이 진짜 제일 잘 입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봄 되고 하니까 조금 밝은 컬러 운동복을 입고 싶더라고요. 아무튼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맛있겠다.
의미 있나요?
오, 아까워라.
아, 이거 진짜 숙성 제대로 됐네. 숙성.
응?
마늘 먹을 거지?
응.
무조건 먹어야 돼.
음. 근데 좀 징그럽긴 해, 사실.
그래서 안 먹고 있었지.
어. 약간 악어 가죽 같아.
근데 진짜 콜라겐. 피부. 피부 미용. 아니, 그냥 그러니까 말로만.
I've learned that there's an art to changing, that I'm the potter and the clay. I'm the canvas and the painter, the marble that I sculpt away. Every stroke of brush, every finger's touch is a rosy cheek of a love-struck flush, is a sunburned wing of a heartbreak crush, is a rush. Feel the rush. You're painting Frida Kahlo, lead the muses like Apollo, all the colors layered on kaleidoscope. You're a sculptor of Bernini, grow like branches did on Daphne, turning living into art. Life's the Louvre and you're the Mona Lisa.